오늘은 골로새서 사 장 십 절에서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교회란 무엇인가 열여섯 번째 마지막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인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있게 서기를 구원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사랑을 받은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에 있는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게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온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 하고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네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많은 시간 동안에 골로새서를 통해서 교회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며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마지막 시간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만들어야 될 교회, 우리가 세워야 될 교회, 우리 스스로가 교회로서 어떻게 존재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또 우리가 지혜를 얻기를 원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셔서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교회의 참된 모습을 회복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골로새서 마지막 부분을 같이 나누면서 교회란 무엇인가라는 주제의 마지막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바울이 위대한 사도가 될 수 있었던 이유, 그것은 바울이 사역을 혼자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에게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수많은 동역자들 외에도 많은 교인들의 중보기도와 또 많은 교인들의 헌신과 또 어떻게 보면 많은 재정적 지원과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울의 사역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바치려고 했던 동역자들, 바울을 위해서 기도해주던 많은 사람들, 바울의 사역을 위해서 재정을 지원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사실 유럽의 많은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이죠.
바울이 옥에 갇히고 죽을 지경에 이르렀을 때에도 역시 바울을 돌보던 사람들이 있었기에 위대한 사도로서 오늘 우리에게 바울 서신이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목회자나 또 교회는 바로 이러한 동역자들이 함께 모여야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행복하고 함께 무엇을 하든 그 안에서 진정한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요즘에 혼밥, 그다음에 혼식 이런 식으로 해서 혼술 이런 식으로 해서 혼자 지내는 사람들을 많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래서 가구들도 또 방들도 이제 혼자 쓸 수 있는 조그만 공간만 있으면 된다고 해서 이제 그런 모습이 많이 많이 되고 있는데, 사실 성경을 보면 혼자서 있는 것이 좋지 못해서 아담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돕는 배필을 하와를 지으신 것을 우리는 창세기에서 보게 됩니다. 이처럼 사람은 돕는 사람들이 있을 때 무엇인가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죠. 특히 교회는 돕는 동역자들, 돕는 지체들이 함께 할 때에 교회가 온전한 모습으로 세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혼자의 삶을 고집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것은 외로움, 고독, 그리고 자신의 행복, 행복의 자리에서 낙오시키는 삶이 기다리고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골로새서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바울이 사역했던 교회들, 또 주변에 어떤 동역자들이 있었는지 살펴보면서 우리는 과연 그런 동역자인가? 우리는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헌신하고 있는가? 우리가 성도로서 또 목회자로서 성도들을 위해서, 아니 목회자를 위해서 내가 참된 동역자로서 삶을 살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우리가 교회란 무엇인가라는 주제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나와 함께 갇힌 사람들, 그래서 거기에 아리스다고와 마가와 유스도라는 예수 이렇게 하면서 여러 사람들 이름이 나옵니다. 사실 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함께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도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함께했던 열두 제자들, 그리고 그 제자들이 만들었던 수많은 제자들이 함께 있었기 때문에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된 것처럼 교회가 세워진다는 것은 교회를 위해서 함께 수고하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있을 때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사실 한국교회 부흥 역사의 어떤 역사적인 기록을 보게 되면 교회를 위해서 헌신했던 수많은 사람들, 교회에 건축 헌금을 내고 십일조를 내고 또 선교 헌금을 내고 그러면서도 정말 교회가 요구하는 많은 봉사와 희생과 헌신을 했던, 땀을 흘렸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교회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공적인 교회의 모형들을 만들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사실은 이제는 교회가 그런 시대를 더 이상 과연 느낄 수 있을까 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 회의적인 생각도 많이 갖고 있고, 교회에 대한 상처도 많고, 또 목회자들 안에서 불신도 많고, 또 목회자를 믿어주지 못하는 교인도 많기 때문에 사실 이 바울이 함께했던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참 바울은 행복한 사람이었다. 힘들고 어려운 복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었지만 바울은 자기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 그로 인해서 자신이 주어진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 지금 많은 목회자들이 외롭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자기와 함께 해주는 동역자들이나 성도들이 별로 없기 때문이죠. 매번 맨날 어떻게 보면 말씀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또 교회를 판단하고 정죄하는 이런 모습들만 있는 것이 현대교회 모습인데, 사실은 예전에 한국교회가 부흥할 때 가장 좋았던 것은 뭐냐면 목회자를 중심으로 나아가는 교회 방향에 대해서 많은 성도들이 또 장로님들이 직분자들이 함께 그 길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했기 때문에 교회가 성장을 보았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지금의 현대 교회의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교인들 간에 서로 협력하고 합력해서 자기를 희생해서 이렇게 교회를 위해서 자기를 희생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가 교회의 성장을 하느냐 마느냐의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과연 나는 그런 사람인가? 나는 그렇게 헌신하고 희생할 수 있는가? 교회를 세운다면 나는 그 교회를 위해서 정말 내 한 몸 다 바쳐서 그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위해서 애쓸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존재인지를 우리 스스로 이제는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코로나 팬데믹을 지나면서 많은 교회들이 모이기를 힘쓰는 것이 참 어려워졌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리고 사람과 사람이 만나지 않으려고 합니다. 특히 아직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 돌고 있기 때문에 사람을 회피하는 현상이 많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함께하는 사람들이 모여야만 교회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이 골로새서를 통해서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함께 행동하고 헌신하는 자들이 과연 얼마나 있냐에 따라서 그 사람들이 열 명이 있으면 열 명의 효과가 나타날 것이고 백 명이 있으면 백 명의 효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얼마나 애쓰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 스스로가 먼저 그러한 사람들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수고하는 그런 믿음의 십 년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십이 절에 보니까 에바브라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의 특징은 뭐냐? 항상 애쓰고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즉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예전에 제가 들은 예화 중에 조용기 목사님이 처음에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세울 때 그 교회가 참 어려웠었습니다. 근데 그 교회가 세워지고 크게 성장할 때 그 제단 밑에서 일 년 내내 이십사 시간 기도의 어떤 그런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목사님을 위해서, 교회에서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 주던 사람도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그 목사님 영역이나 또 교회가 부흥했던 것이나 그런 것들이 있었다는 것을 보기 들었습니다. 영적인 세계는 기도의 능력이 함께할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함께 중보하는 사람들, 함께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때 기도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두 사람이 합심해 기도하는 기도가 더 응답이 있고 교인들이 합심해서 드리는 기도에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많이 경험합니다. 전도도 혼자보다는 둘이 짝지어 사람이 좋은 것처럼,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교회를 세울 때 가장 중요한 기초가 뭐냐? 바로 기도라는 것이죠. 항상 애쓰고 기도하며 목회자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져 가게 되고, 그 교회가 복음을 증거하게 되고, 그 교회가 사랑을 나누게 된다는 것이죠. 다른 말로 말하면 어떻게 보냐면, 우리 안에 기도가 있느냐, 우리 안에 서로를 위한 중보 기도가 있느냐, 이것이 없다고 한다면 그 교회는 오래 갈 수 없다는 것을 단자로 보여주는 하나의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이 에바브라가 바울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했으면 바울이 손수 그 사람 이름을 대면서 항상 애쓰고 기도한 사람 에바브라 이렇게 썼겠습니까? 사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한다고 하지만 거기에는 돈도 필요하고요, 우리 열정도 필요하고 열심도 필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기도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 용사로 부름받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로 항상 승리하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십삼 절에 보니까 많이 수고했다고 얘기합니다. 자신과 함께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대단히 많이 수고했다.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지금 현재 우리가 어떤 노력과 어떤 결심을 하고 있나요? 사실 희생하고 헌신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내 삶의 문제들도 해결해가면서 또 직장생활 해나가면서 바쁜 일중 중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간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런 수고가 없으면, 그런 헌신이 없으면 절대 교회는 세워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누군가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누군가 함께하는 역사가 있을 때 바로 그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로 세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기서 보는 것이 뭐냐, 많이 수고했다. 이것은 적게 그냥 조금만 하다가 포기했다 이 말도 아니죠. 그냥 조금만 하는 시종만 했다 이것도 아닙니다. 많이 수고했다는 것은 뭐냐면 인정받을 만큼 많이 수고했기 때문에 교회가 세워졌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고 난 다음에 우리 사람들마다 어떤 심리가 있냐면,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만큼 했으니까 이런 결과가 오겠지 하고 기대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 때 우리는 항상 실망하고 낭망하고 또 분노하고 때로는 왜 이런 것이 나왔냐고 얘기하지만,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를 때 거둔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때가 누구냐? 하나님의 때라는 것이죠. 우리가 원하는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이루게 하시고 거두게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선을 행하고 또 수고하고 합력해서 기도를 하고 또 애를 쓰고 그런 것들을 함께 하는 것이, 사실 예전에 제가 저도 교육자 생활을 계속 해왔지만 이 교육자나 또 선생님들 예전에 보면요, 저희 주일학교 선생님의 그 한 분이 기억이 나는데, 그분은 아침에 일찍 와서 어, 새벽 기도를 합니다. 주일날. 그 다음에 오전에 주일학교 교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열한 시 성가대를 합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예배를 드리고 그 후에 또 성가대 연습을 하고 그 후에 또 주일학교 오후 프로그램을 갖고 그 후에 또 청년 모임을 가져서, 이번에 주일 아침에 일찍 오면 아침 일곱 시 전에 오신 분이 밤 열한 시 넘어야 집에 들어가는 모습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성장하고 애를 쓰게 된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정말 그렇게는 못할 망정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많이 수고하고 또 하나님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그 노력들을 하나님은 절대로 잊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애쓰고 수고한 만큼 보상을 받게 되고 거기에 대한 칭찬을 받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수고했다라는 칭찬을 들을 수 있는, 하나님께 그런 칭찬을 들을 수 있는 믿음의 시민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십칠 절에 보니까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이루라. 바울 사도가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주님이 주신 직분이지 세상의 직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세상의 직분은요, 내가 가다가 화가 나거나 나랑 맞지 않으면 그만둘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주신 직분은 절대로 그럴 수 없다는 것이죠. 주님이 주신 직분은 평생 직분입니다. 그것은 내가 평생 동안 그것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죠. 주 안에서 받은 직분, 이것이 얼마나 귀한지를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전가할 때 얼마나 많은 위험과 또 힘든 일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이 직분이 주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는 것이 바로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 믿는 성도들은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것임을 깨달아야 됩니다.
특히 디모데를 소개할 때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한 나의 일꾼으로 얘기를 하죠. 바울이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디모데라는 이 친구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한 하나님의 일꾼이었다라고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평가가 만약에 하나님으로부터 저희가 된다면 어떨까요? 저의 이름을 통해서 또 여러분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한 하나님의 일꾼이었다라고 인정을 받게 된다면 그거 얼마나 위대한 일이겠습니까? 얼마나 기쁜 일이겠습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이 여러 환난 중에 요동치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로 이것을 당하게 세우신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이 말씀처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또 사역을 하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일을 정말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안에서 우리에게 요동치 않게 하기 위해서 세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세우신 것을 친히 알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런 일들을 당한다는 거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꾼에 대한 원어는 섬기는 사람입니다. 디모데는 교회 일꾼이었습니다. 바울 사도가 소개하는 일꾼의 뜻은 사실은 일하는 사람을 말하죠. 믿는 사람, 또 의지가 되, 되는 사람, 힘이 되는 사람을 일꾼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디모데가 그런 존재였다는 것이죠. 사람을 굳게 붙들어주고 핍박이나 어려움에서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은 위로하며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도록 힘과 용기를 주는 일꾼이 되어야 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고, 그런 일꾼이 바로 우리가 되어야 된다고, 그래야 우리가 교회를 세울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과연 이런 일꾼입니까? 하나님이 인정하신 충성된 일꾼인지 스스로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한테 부름을 받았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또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부름받은 것인지 세상의 안일과 세상의 뭐 편안함과 부유함과 이것을 위해서 부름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디모데는 가르치는 자도 되고 권위 있는 자도 되고 영적 성도를 세우는 사람이었습니다. 꼭 필요한 일꾼이었죠. 어떨 때는 물질로 돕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그 사람을 붙들어주는, 영적으로 붙들어주고 기도해주는 그런 일꾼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우리가 그런 일꾼이냐 아니냐가 우리 스스로 평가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교회를 세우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사탄의 공격도 많고 세상의 공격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아름다운 공동체로 세워지는 것에는 이러한 모습들이 함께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지금 교회를 세우고 싶으십니까? 정말 교회를 다시 만들고 싶으십니까? 하나님께 인정받는 교회를 만들고 싶다고 한다면 우리는 더 이상 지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스스로가 그 자리에 들어가서 우리가 교회의 일꾼이 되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이 되고 또 우리가 헌신하고 희생해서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이 되고 말씀대로 살고 기도하는 삶이 되어서 우리가 그런 삶 살 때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교회를 만들어내고 우리 교회의 가정이 교회의 공동체가 되는 것이고 또 우리 모인 공동체가 교회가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유한양행의 설립자인 유일한 박사는 국내에서 가장 존경받는 경영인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사업을 통해서 조국의 독립과 발전을 위해서 시작했습니다. 근데 일본 기업만이 있던 제약 시장에 민족의 건강을 책임지겠다며 뛰어들었던, 그리고 정직, 성실, 신용이라는 원칙을 고수하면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로비와 뇌물수수, 사업 대물림이 횡행하는 시절에 최초로 전문 경영인 제도를 도입해서 기업을 오픈했던 사람이죠. 그리고 많은 수익의 대부분을 사회활동과 청소년들의 교육을 위해 투자했고, 마지막에는 자신이 소유한 모든 주식과 재산을 사회 환원해서 세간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이 유일한 박사의 경영 철학은 모두가 그의 신앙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세상에서 이루는 모든 것들은 자신의 소유가 아닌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 원칙을 그 사람이 적용했습니다. 노년의 유 박사는 이런 일을 말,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이제 세상에 미래는 없네. 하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것들을 관리하기 위한 청지기로서의 할 일은 아직 좀 더 남아있다네 라고 말입니다. 살면서 누리는 모든 것들이 지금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소유가 내 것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죽음의 순간에는 우리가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가져갈 수 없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선한 청지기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지를 생각해보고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고 그의 영광을 드러내고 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선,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되어 그들이 복음으로 돌아오는 그런 교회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진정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교회란 무엇인가를 주제를 가지고서 열여섯 번의 말씀을 나누면서 정말 교회가 무엇인지, 우리는 교회로서 존재하고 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연약함, 부족함, 아쉬움에 그러나 우리가 다시 한번 교회를 세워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세우기 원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셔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권능을 다시 나타낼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